예, 이곳은 해마다 와도 이렇게 때를 못 맞췄었어요. 참고비, 저기도 참고비, 여기도 참고비, 여기도 참고비, 여기도 참고비, 저기도 참고비. <laughs> 요게 숫고비예요, 숫고비. 요게 숫고비. 이렇게 까만 거. 요게 숫놈. 요게 암년. 요거 숫놈. 이렇게 고비는 유일하게 이렇게 암수 구분이 돼 있어요. 수꽃이 이렇게 오르고, 이게 숫놈, 이게 암년. 자, 꺾어 볼게요. 이게 참고비야. 그래도 이 숫놈은 좀 질겨갖고 못 먹는다 그랬는데, 안 먹는다 그랬는데, 아, 요즘에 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죠? 이렇게 고비는 이렇게 꺾어도 요 자리에서 또 나와요. 아, 자, 어우, 아주 노빵 났습니다. 뚝, 뚝, 좋다. 뚝, 뚝, 소리 더 가까이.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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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둑, 뚜둑, 뚝. 아, 아주 여기 저기 벌통 보러 왔었는데, 벌통 보러 왔다가 아주 한 10년 만에 제때 맞춘 것 같아요. 또 다른 분들이 따가고 그랬었는데, 그 따가는 분이 안 오시나 봐, 요새. 돌아가셨는지. 그래서 이렇게, 아우, 수주 맞았습니다. 수주. 야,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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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아우, 뭐 너무 많아갖고 재밌게도 못 따겠네. 아우, 아, 바위 틈에서, 바위 틈이 아니고 나무 틈에서도 나왔네. 이게 참고비의 일종이에요. 저기 털고비인데 털이 이렇게 많아갖고 털고비라고도 하는데, 예. 풀고비는 훑어가지고 훑어서 하면 되는데, 이거는 반대로 해야 돼요. 삶아갖고 이 털을 벗겨야 돼요. 이 털고비는 이렇게 참고비의 일종이긴 하지만 이렇게 털이 이렇게 감싸고 있거든, 이렇게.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렇게 벗기면 그래도 잘 벗겨지네. 순놈은 대가리가 뚝 잘라져요. 이거는 삶아갖고, 원래는 이건 삶아갖고 해놓는 건데, 그래서 털까지 홀랑 벗겨야 돼요. 삶아서.
한 무대기 꺾어 보겠습니다. 으이샤, 이야, 또 몇 개 먹겠군. 으이샤, 너도 빠이샤, 너도 빠샤, 너도 빠샤, 빠스락. 자, 한 군데서 그래도 꽤 꺾었는데 또 봉다리를 안 갖고 오셨어, 이분께서. 그냥 여기 봉지 없으니까 그냥 여기다 그냥 넣어갖고 갈게요. 여기다 넣어가서 집에 가서 다시 꽤 수준급이야. 여기로 내려가다 보면은 또 있어요. 여기 한 군데서 꺾은 거고 내려가다 보면 또 있습니다. 또 내려가서 마주 꺾어서 가방으로는 한 가방일세. 가방으로는 한 가방이에요. 자, 또 두 번째 포인트로 내려 빼보겠습니다. 아우, 야, 여기는 좀 폈네. 여기는 좀 폈어요. 아까 이거는 딱 먹게 됐는데 여기 있는 건 폈어. 펴도 가자. 고비에도 물이 올라가지고 아주 물이 찍찍찍찍 나오네. 저기, 예, 또 한 움큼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또 틀린 고비인가 본데요? 이거는 또 틀린 건가 봐. 순놈이 없어, 순놈이. 암놈만 있어. 암놈만 있어도 그냥 따가요. 따가고, 먹는데 암놈, 순놈이 뭐가 필요 있겠어요, 그죠? 여기 또. 아, 이런데 산에 다닐 적엔 좀 봉다리를 좀 갖고 다녀야 되는데, 이놈의 마누라가 좀 챙겨달라 그랬더니 챙겨주진 않고, 야, 아주 실하네. 아주 실합니다. 순놈, 순놈, 암놈, 암놈, 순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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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암놈, 요거 암년, 요것도 암놈, 암년, 숫고비, 요거, 아우. 오늘 이래도 이렇게 하루에 조금 조금 조금씩만 이렇게 막아갖고 다녀도 벌통 보러 다니다가 이만큼이에요. 그래도 먹을 거는 꽤 딸 수 있어요. 이게 단가? 끝? 끝인가? 와, 이제 팥고비. 이게 고사리보다 100배는 맛있는데 이제 팥고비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팥고비. 팥고비는 좀 일찍 나와요. 풀고비보다도 빨리 나오고, 고사리보다도 빨리 나와요, 이 팥고비가. 여기 이렇게 응다리고 그런데도 벌써 팥고비가 나왔잖아요. 이게 우리 100년도 넘은 우리 아버님 작품이에요. 아버님이 여기다 놨던 자리인데, 참나무로다가, 아우, 그 100년 전에도 어떻게 이렇게 참나무 구멍을 뚫어갖고 만들었을까요? 이렇게. 잘 안 보인다고요? 후라시를 켜줄게요. 그래도 안 보이나요? 어우, 이게 100년 전에 만드는 우리 아버님 작품 통낭구 벌통입니다. 만들긴 잘 만들었죠? 100년 전에.
꼴등품이에요, 꼴등품. 그리고 여기다가 한 개를 먼저 지구가 여기서 들어서 지고 갔잖아요. 여기다 하나 설치했습니다. 풀고비 밭에 왔는데 봉다리도 하나도 안 갖고 오고 딱 먹기 좋게끔 나왔어요. 그래서 풀고비 한 끼 정도. 요거는 팥고비, 요건 팥고비. 이렇게 뭐 팥고비랑 풀고비랑 섞어 먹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요건 풀고비. 풀고비 따는 방법은 이렇게 뜯어가지고 꺾어갖고 뜯지 마시고 이렇게 저처럼. 요것도 팥고비, 팥 색깔이 난다 그래서 팥고비. 이렇게 훑어 갖고 가면은 집에 가서 할 일이 없어요. 삶아서 널어서 애인만 주면 끝입니다. 근데 그냥 막 꺾어 갖고 가면 집에서 할 일이 많아요. 뒤지게 많아요, 할 일이. 근데 많은 것 같아서 꺾기 시작했는데, 요런 건 작고, 여기 몇 년 만에 와봤더니 포인트가 아주 이상해졌는데요. 포인트가 이상해졌어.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어. 아우, 풀고비 하나 꺾으면서, 여기도 풀고비가 좀 컸는데요. 이렇게 대머리를 이렇게 쓰다듬듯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꺾으면 됩니다. 그래도 어우, 샜네, 샜어 아주 고비가. 이렇게 머리 쓰다듬어 줘가지고 딱딱딱 꺾으면 됩니다. 쓰담쓰담 톡톡톡 쓰담쓰담. 그리고 툭 툭 툭 툭 꺾어서 집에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거 뭐 폼은 <laughs> 아주 뭐 엄청 꺾을 것 같았는데, 엄청나게 꺾을 줄 알았는데, 개폼이었어요. 개폼. 개폼 잡았습니다. 개폼. <laughs> 엄청나게 못 꺾어요. 여기 포인트가 아우, 이렇게 싹 바뀌었어요, 아주. 아우, 이건 뭐 이렇게 이쁘게 나왔냐, 이거. 야, 산 냄새는 산 냄새인데 우산나물인가 이게? 잎이 둘, 여섯, 여덟 개. 잎이 8개. 우산나물인가? 이게 뭐지? 버려. 물로면 먹고 깨하지 말고. 이게 뭐죠? 이게 고비. 고비. 야, 요거 고비. 그죠? 요 고비죠? 고비. 풀고비. 야, 풀고비가 아주 이쁘게 나왔네. 요게. 이게 고비. 풀고비예요. 네, 풀고비. 요거는, 어우, 이건 사구. 벌써 꽃대를 달고 오르는데요. 삼입니다. 삼. 어우, 여기도 있고, 새끼. 여기 떼삼을 만났습니다. 떼삼. 여기도 있고. 벌써 삼이 이렇게 올라왔네요. 여기도 벌써 꽃이 필라래고. 어휴, 저기도 있고. 이렇게 고비. 고비. 요건 들고비. <laughs> 이건 새끼가 많이 나왔는데요. 큰 거는 옛날에 몇 년 전에 큰 거는 좀 캐갔거든요. 근데 새끼가, 예, 많이 나왔어요.